어우!
야.
야, 역시 쇠볼 스트라타.
아, 쇠볼.
야, 방금 잘못할 뻔했다.
지금 두 번 연속 그런 건데. <laughs>
자, 그러면은 두 번째 게임 먼저 치시죠.
알겠습니다. 이번에 제가 성공하겠습니다.
네, 이번엔 제가 한번 뒤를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.
아.
여기 사 번이 또 핀이 약간 무거운 편이거든요.
네. 조심해서 쳐야겠네.
네. 오,
어, 더 뜯었는데. 그래도 안 돼.
간신히 잡았어. 자, 저는 한번 라인이 좋으니까 reactive로 한번 가볼게요. 아, 저는 바꾸면 안 될 것 같은데?
라인, 라인 죽이는데.
여기도 우레탄으로?
네.
알겠습니다. 아, 아니 마찰 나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. 지금 우리가 볼링장 여기 비워놨거든요.
바닥 긁히는 소리.
오늘 오신다 그래서.
네.
야, 사운드가 다 들리네요.
사각사각 소리가 나네.
그러니까요. 저같이 이렇게 분당 회전수가 적은 사람은 안 나거든요. 근데 저도 이 나이 때는 났어요. 방금 들었나요?
예, 예. 네.
방금 관절에서 소리가 났어요. 다운스윙 하다가, 야, 씨.
뽀독, 뽀독 소리 나네.
네, 어. 구력이 어떻게 되죠?
경력상으로는 십이 년이 맞아요. 제가 중이, 중일, 중이 때부터 선수를 했었으니까.
그래도 오래 친 편이네. 저도 중일 때부터 했거든요.
네.
나는 몇 년이야, 그럼. <laughs>
나이스.
어, 여기 안에가 적적하네, 그래도. 방금 깜짝 놀랐어. 아, 살아나는데, 사각사각. 아.
아, 제 단점일 수도 있는데 제가 뒤에 백이 예민한 데서 reactive를 잘 못 쳐요.
네. 음. 아, 그래요?
틸트가 많, 뒤에서 많이 일어서는 틸트라서.
음, 맞아요.
네.
저는 그런 틸트는 아니거든요.
네.
사이드 롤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, 저는.
네.
그래가지고 예민하진 않은데, 근데 볼까지 약간 하이브리드라서 덜 예민한 것 같아요.
네.
아, 역시 오랜만에 치는 볼링 맛이 있어. 지금 저 살짝 몸 풀리고 있거든요? 그러면 안 되거든. 조심해야 돼, 지금.
몸이 덜 풀려야 돼요?
네, 덜 풀려야 잘 되거든. 그래서 제가 항상 투어 나가면은 어, 여섯 게임짜리다. 한 네 게임까지는 위에 있어요. 한 이, 삼 등?
야.
근데 갑자기 <laughs> 몸이 풀리면은 약간 떨어지는 그런 경향.
네. 아, 그러면 요번에 사옥 때 사우나 되게 싫어하셨겠네요. 저희 소독하러 소독실 들어가잖아요.
아, 그거 장난 아니죠. 제가 차에서 에어컨 풀로 틀어놓고 있다 갔는데도 장난 아니더라고요.
<laughs> 저희 거의 삼십 초 있어야 돼요.
예. 그래도 코로나를 방지를 위해서는 저희는 지금 방역수칙 다 지키고 비워놓고 하는 겁니다, 여러분들.
저 당연하죠. 아무도 없어요.
네. 레인도 네 개밖에 없어. 사각사각. 아!
아, 이게 안짱도 받아주네.
야, 이, 아, 이번에는 칠 번이 슬퍼했는데 잘 나가줬어.
<laughs>
아주. 이게, 이게 고알피엠 볼러들의 특징이거든. 아, 이번에 그럼 나 쳐야 되는데, 무조건. 어.
야,
나 방금 안쪽 묻어나갔거든. 아, 깜짝 놀랐네.
한 번 더 밀려 나갔어요.
그러니까요. 아. 오. 자, 이러면은 저에게 기회가 찾아옵니다. 아, 나이스 커버. 자, 그러면 한 방 더 박아야 돼요, 저는. 어우!
야, <laughs> 아, 쎄볼.
야, 역시 쇠볼 스트라타. 야, 방금 잘못할 뻔했다.
지금 두 번 연속 그런 건데. <laughs>
오, 안쪽인데? 어호.
아, 삼 번이 더 밀리네, 이제.
오, 삼 번 더 밀려요.
<laughs> 네.
음. 어, 사운드가 기가 막히네.
아베가, 아베가.
도전하겠습니다. 사배가.
방금 잘 나갔어요, 볼.
방금은 느꼈어요.
네.
치자마자. 아, 잘 쳤다.
저건 스트라이크.
괜찮았다. 아, 나이스.
제가 보니까 이 우레탄을 칠 때 나가면 안 돼요.
시원한 샷이었어. 시원한 샷.
저는.
어, 나가면 안 돼요.
네. 안쪽으로 기름을 태워야 돼요.
우선은 저기 이 프로가 스피드가 굉장히 빨라가지고 나가면 약간 약해지는 경향?
네.
저같이 이렇게 약간 스무스하게 가는 사람들은 괜찮은데.
안짱.
야,
야!
이거는 근데 내가 치고 느꼈어.
<laughs>
이게 약간 덜 걸린 느낌?
들 걸렸고 약간 안짱이었고.
예. 아, 이거 잡아본 적 있으세요?
저 한 번, 딱 한 번 있어요.
한 번. 저는 많은데 투어에서는 단 한 번 있어요.
어, 있으세요?
예.
어, 아, 그때 봤던 것 같아요.
거, 거제도 가서.
그때 김승민 프로님 그때.
<laughs> 예, 맞아요, 맞아요. 자기가 먼저 잡은 줄 알더라고.
<laughs>
아, 근데 우리 볼링장은 이게 백이 잘 안 튀어요.
아, 안 튕기더라고요, 이게.
예.
어허.
아, 이러면 또 내가 힘들어질 수도 있습니다. 아, 안쪽. 야, 일부러 안쪽 쳤죠?
네, 방금 잘 쳤어요.
야, 자, 이러면 제가 한 십이 점 지고 있어요. 따라갑니다. 야, 이거는 나 잘 쳤는데? <laughs> 얘기했죠. 몸이 풀린다고 계속.
네, 나이스 커버.
아, 두 번째 판은 힘든데? 야, 완벽했어, 완벽했어.
방금 잘 쳤어요.
우레탄을 한번 바꿔볼게요.
아, 우레탄 나오나요?
아, 지금 제게 굉장히 샌디다거든요? 라인 조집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 와우.
예.
아, 예.
저게 처음에 굉장히 돌아요.
네. 원래 우레탄이 처음에 칠 때 많이 돌아요.
예. 근데 조심하셔야 돼요.
네, 아까, 아까 칠 텐 봐가지고 지금 약간 흔들려요.
그거 나오면 잘못됩니다. <laughs> 그러니까.
어?
아, good shot, good shot.
드디어 징크스를 깼어요.
방금은 조금 너무 안쪽 같았는데 잘 나갔어.
네.
아, 근데 난 저 라인 못 쓸 것 같은데? 팔 것 같아.
저는 특히 또 핀 다운이라서.
그러니까요.
오케이.
말한 대로 지금 핀 다운이어서 받아준 거거든.
네. 드디어 징크스를 깨버렸어.
아니, 거기서 다 졌었나요?
네, 저는 볼링 상사 김영남 프로님한테도 다 지고 일 승.
아, 다 지고? 나한테 일 승? 야, 내가 희생양이네.
<laughs> 전적에 일 승이 들어갑니다, 이제.
야, 씨, 나는 여기서 찾아야 되는데.
야.
찾고 있습니다. 아, 우레탄 대결 오랜만에 해서 재밌을 것 같아요.
네.
이게 저도 못 친 점수가 아닌데 아까 칠 텐 쓰셨을 때 말린 것처럼 저도 약간 그렇게 됐어요, 지금.
네.
자, 찾았습니다. 아, 근데 이쪽을 안 쳐봤는데.
<laughs>
자, 이렇게 해서 이 경기는 우리 라이언리 이종원 프로님이 가져가셨고, 자, 여러분 막판은 우레탄 대결로 갑니다. 많이 기대해 주세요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